지지 슬래시, 슬래시가 키보드에 어딘지 알아요? 네. 슬래시 씨지, 요거는 코딩 갤럭시, 코딩 갤럭시 일, 이, 삼, 사, 오로 하면은 그 윈도우 버전을 받을 수 있는 윈도우 버전을 받을 수 있는 아이콘이 나와요. 점 지지 씨지 코딩 갤럭시 일, 이, 삼, 사, 오로 됩니다. 어디서 받아야 돼? 좀 내려가 보세요. 눌러. 윈도우. 윈도우 다운로드 있잖아. 하겠습니까? 라고 나오죠. 이때 열기 하지 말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놓으면 좋습니다. 티 점 지지로 들어가서 기다리세요. 들어갔어요? 요거 누르세요. 쉬워요? 어려워요? 어, 계속 해보세요. 그거 이제 패드로 할 거예요. 어, 뭐가 화이팅인데? 이게 완료됐고 실행해보세요. 따닥 했어요? 어, 잘했어요. 오, 나왔다. 자, 여기서 실행을 하면, 여기 실행을 하면 요런 윈도우 피씨 보호가 나와요. 그러면 추가 정보를 눌러서 그냥 실행을 하면 돼요.